최하단 구간 깬 건 맞죠? 이 자리 깬 건 맞아요. 제가 one way로 깨질 수 있다라고 얘기했던 자리. 근데 생각보다 단기간 깨진 것도 맞고 이 자리에서 방송 끝나고 쏟아진 것도 맞아요. 그리고 나서 이것저것 뭐 이슈가 터지긴 했는데 그 이후에도 지금 다시 말아 올렸으면 이유가 뭘까요? 여기서 나온 패닉 셀을 어찌됐든 누군가 다시 지금 다 잡아먹은 거잖아. 그죠? 그러면 이 자리에 페이크인가 페이크지 않은가를 판단하려면 뭐부터 판단을 해야 될까? 그런 분들은 그런 걸 좀 잘 생각을 해야 됩니다. 날봉상 이렇게 보면 아직도 애매하죠, 차트가. 그죠? 크게 하락하진 않았어요. 중요한 자리는 깨고 내려왔지만. 음봉 양봉으로 다시 말아 올린 건 맞지만 지금 음봉으로 지금 버티고 있는 흐름이긴 한데 혹시라도 내일까지 추가 하락이 나오거나 중요한 자리가 깨지면 얘는 잘못될 수 있습니다. 잘못될 수 있어요. 페이크가 나왔으면 얘는 지금 여기까지 내려올 이유가 없는데 내려왔어요. 그냥 잘 가고 밟고 다시 갔었어야 되는데 갈 거였으면. 생각보다 지금 또 생각보다 많이 눌렸죠. 이렇게 되면 one way로 다시 살려서 못 갈 확률이 높아요. 그러면 여러 가지 방면으로 생각을 해야 됩니다. 이렇게 올렸다가 다시 내릴 수도 있잖아. 무조건 이렇게 안 된다고 얘기할 수 없어요. 지금 장이, 현재 상황이. 이렇게 되면 alt 내려가면서 작살난 애들이 오늘 내일 동안 혹시라도 재수없어서 중요한 자리 26,100불까지 다시 뚫고 이렇게 내려오잖아. 그러면 지금 그때부터 시작이에요. 다시 하락은. 이게 이슈가 돼가지고 떨어지고 올라간 거라고 하면 어차피 떨어질 내가 떨어진 거였기 때문에 그 부분에 대한 부분은 잘 체크를 해야 됩니다. 이제 무조건 말아 올렸다고 해서 페이크다, 간다, 그럴 거였으면 계속 갔어야지. 왜 여기서 이렇게 걸려 있습니까 지금. 우선 매물대부터 그어 놓으면 이 지금 최하단 구간 찍었던 자리하고 그리고 이 뒷자리 매물대 최하단 구간입니다. 요 자리 두 개 매물대가 중요해요. 그죠? 올라가서 저항받은 자리, 요 자리죠. 요 자리. 내려간 부분에 대해서 회복이 됐단 말이야. 페이크 주고 거래량 들어왔죠. 매도세 나왔고. 그럼 형님들이 단순히 생각할 때는 회복이 됐으면 아, 당분간 안 떨어지겠구나. 그 1차적으로 생각할 수 있는 거고. 근데 이렇게 됐다 해서 요 자리가 페이크냐 라고 볼 수 있냐라는 거야. 우선 우리가 판단해야 될 부분은 그거예요. 이 자리가 페이크냐 페이크지 않으냐를 판단하려면 흐름을 좀 더 지켜봐야 됩니다. 근데 우선 지금 나오고 있는 흐름을 우선 먼저 파악을 해보려면 우선 페이크였다라고 하면 대부분 큰 페이크다, 이게 떨궜다, 다시 말아 올렸을 때는 재차 계속 뚫고 가는 경우가 진짜 많아요. 고점 부분까지도. 그죠? 근데 지금은 뚫었다기보다는 뭐야, 생각보다 지금 많이 눌렸습니다. 생각보다 많이 눌린 거예요. 이건 올린 만큼 중심부까지 눌렸으면 이 자리는요, 형님들 더 상승하려고 라고 보기는 힘들어요. 그렇다라고 하면 이 자리가 페이크냐 아니냐 지금 판단할 수 없다는 얘기예요. 확신을 가질 수가 없어요. 이러다가도 꼬꾸라지면은 그냥 끝나는 거예요. 근데 이 이슈가 여기서 만들었던 이 이슈 자체가 분명히 있다라고 이야기는 할 수는 있겠지만 우리는 그 이슈만 가지고 어떻게 비트가 흘러갈 수 있을지에 대한 부분은 알 수가 없습니다. 아무리 뭐 SEC가 바이낸스랑 코인베이스 소송이고 나발이고 하면서 막 이렇게 됐다고 하더라도 결국은 다 말아 올렸으면 여기에 대한 그 부분에 대해서는 지금 끝난 거잖아요. 그러면 애초에 이 자리가 하락할 수 있었던 자리라고 한다면 이 뒤에 자리도 충분히 하락에 대한 부분이 열려 있을 수 있다는 얘기예요. 그리고 갈 거였으면 여기까지 우선 1차적으로 내려올 게 아니었잖아. 그죠? 그럼 지금 나올 확률이 높은 건 여기서 좀 더 머물러주는 확률이 제일 높고 깨지면 안 되는 자리만 보시면 됩니다. 얘가 머물러 줄 건데 단기간 이렇게 다시 올리면서 고점을 뚫는다 라고 하면 그때는 좋을 수는 있겠지만 그렇다고 잡을 수 있는 부분은 아니에요. 고점부터 이 하단까지 중심부까지 내려왔다는 얘기는요, 당분간 고점을 뚫지 않을 수 있다라고 형님들이 판단하시는 게 맞습니다. 이 고점을 지금 당장 양봉 띄어서 뚫지 않을 거야 라는 얘기랑 비슷해요. 그래서 지금 자리 같은 경우는 좀 유심히 잘 지켜보셔야 되는 부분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혹시라도 26,300불 여기 하단 자리 있죠? 최하단 자리 여기 깨져서 마감이 되면 그때부터는 조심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26,000불 여기 깨고 내려오잖아. 그럼 요 자리 다시 깨고 내려갈 수 있다고 보시면 돼요. 근데 형님들이 단순히 여기 매물대니까 여기까지 지지 다시 해주고 여기서 반등 나오고 이런 가능성도 있겠지만 어찌됐든 이 자리 같은 경우는 신규 최저점이기 때문에 이렇게 나올 거다라고 기대하기는 조금 애매할 수 있어. 이거는 이런 자리 같은 경우 뒤에 매물대가 신규 최하단 자리가 아닐 때나 가능한 분석이고 그렇게 되더라도 그렇게 분석하시면 안 돼요. 그냥 이런 자리 같은 경우는 올렸다가 다시 깨고 내려오면 아, 큰일 났구나 그냥 보시면 됩니다. 지금은 아직까지는 이 자리에서 조금 더 머물러 줄 확률이 더 높으니 여기서 어떤 흐름을 만들어주고 머물러주고 alt들이 어떻게 움직여주는가를 먼저 체크해야 되는 게 우선이고, 어찌됐든 비트가 여기서 빠지면서 alt들이 작살났잖아요. 이거 올라가면서 회복이 됐는데 alt는 회복이 안 됐어요. 그죠? 그런 상황이기 때문에 혹시라도 어설프게 alt 대응하신 분들 있으면 지금 아플 거야. 아프다. 그리고 어떻게 될지 모르실 거라고 생각합니다. 어쩔 수 없어요. 이거는 제가 분명히 하지 말라고 얘기를 했으니까. 어찌됐든 alt 같은 경우는 비트가 이런 상황을 만들더라도 더 매력적인 흐름을 지금 매력적인 자리를 만들어주는 게 분명히 맞고, 비트가 조금 더 안정적인 흐름을 만들어주고 안정적인 매물대를 뚫고 올라오게 되면 그때 이제 회복 안 된 alt들을 조금씩 괜찮은 alt를 봐보면 돼요. 지금은 그럴 상황은 아니에요.
왜? 지금 다시 이렇게 떨어진다 해도 이상한가요? 안 이상해요. 근데 형님들이 아셔야 될 부분은 얘가 중요한 자리, 이 고점을 다시 뚫고 이 부분에서 다시 올라오잖아. 그러면 다시 이 자리를 깨고 내려오려면 뭐가 필요해요? 힘이 필요하잖아요. 이랬을 땐 해볼 만한 거야, 알트가. 그렇다고 여기 올라간다 해서 알트가 날아갈까요? 안 날아갈 겁니다. 장이 별로 안 좋아서. 그래서 좀 기다려보라고 얘기를 하는 게 그런 얘기고, 아직까지도 하락 추세에 대한 부분이 세게 지금 어설프게 지금 내려갔다 계속 이런 흐름을 만들고 있는데, 내려갈 거면 제대로 내려가는 게 좋은데 계속 이렇게 버틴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어찌됐든 제가 계속 하방을 보고 있는 이유, 그 이유는 형님들이 어느 정도는 아실 거라고 생각해요. 안 내려갔다고 하더라도 알트는 작살났으니까. 그쵸? 그래서 지금은 이 자리가 페이크다. 확정 지을 수 있는 부분은 없습니다. 이 자리에서 조금 더 머물러 주고 패턴 보고 판단을 좀 해야 됩니다. 아직까지는 그렇게 판단하기 좀 힘들어요. 생각보다 많이 눌려서 그런 겁니다. 그거는.